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22장 2절에서 4절입니다. 구약성경 684페이지 역대하 22장 2절에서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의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상 숭배하는 여인 아달랴 여인이 어떻게 남유다 왕조를 무너뜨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의 남편 여호람이 40세에 일찍 죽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는데 그 어머니가 그 아들에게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안 좋은 방향으로. 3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습니다. 아멘. 아하시야 왕이 그리스도의 길로 간 것이 그 어머니의 영향 때문이라는 겁니다. 악한 영향 때문이라는 것이고, 특별히 오늘 성경에 어머니가 꾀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성경에 이런 표현으로 기록된 것으로 보아 하나님이 이 여인을 바라보시는 것이 굉장히 안 좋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자, 이 상황을 영적으로 해석해보죠. 하나님을 누구보다 더 잘 믿어야 할 나라가 유다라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의 중심부가 왕궁 아닙니까? 그 왕궁에 바알 숭배자가 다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유다라는 나라의 영적 정체성은 흔들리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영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이로 인해 남유다는 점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걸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삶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앉아 있습니까? 누가 앉아 있습니까? 그 마음의 중심의 자리에 하나님보다 더 앉아 있는 그 무엇이 있다면 그것이 사람이 됐든 물건이 됐든 그것은 우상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마음의 중심의 자리에 오직 하나님만 앉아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성경을 자세히 보면 앞장과 비교했을 때 이상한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내용이냐? 아하시야 왕의 나이가 이상합니다. 오늘 2절에 보니까 그가 왕이 될 때 42세라고 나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의 아버지는 40세에 죽습니다.
아버지가 40세 죽어서 그 아들이 왕이 됐는데 나이가 42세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잘못됐죠. 그래서 그 관련된 열왕기하 8장 26절에 보면 이 아하시야가 왕이 됐을 때의 나이가 22살이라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그 당시에 성경을 기록할 때 지금처럼 인쇄술이 발달한 게 아닙니다. 손으로 다 옮겨 적었던 겁니다. 옮겨 적으면서 오타가 나지 않았을 거라 것이 아닌가라고 학자들은 추측해 봅니다. 정확한 나이는 22살이 더 맞을 겁니다. 열왕기하의 기록이 열왕기하 8장 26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22살에 이 아들이 왕이 됐습니다. 1년만 다스리다가 죽은 겁니다. 그러면 23살에 죽은 것인데 그때 그럼 그가 낳은 자녀들이 얼마나 어렸겠습니까? 그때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10절을 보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아멘. 바로 이 내용에 제가 어제도 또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던 그 내용입니다. 손주를 다 죽입니다. 아달랴라는 여인이 자기의 손주들을 다 죽이는 끔찍한 일이 일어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사람이 아무리 권력에 욕심이 있어도 어떻게 손주들을 죽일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여인은 그저 참 악한 사람이다라고 밖에는 설명이 되질 않습니다. 이 아달랴라는 여인을 보면서 교도소 사역했던 목사님의 간증이 생각납니다. 그분이 교도소에 직접 찾아가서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런 사역을 하는 분이었습니다. 가장 보람될 때가 언제냐면 그분들이, 그 죄수들이 복음 듣고 예수 믿고 회개하고 구원받았던 그럴 때, 그때가 가장 보람되지만 그분이 또 이런 간증을 한 기억이 납니다. 정말 마음이 돌같이 굳은 사람들이 있더라. 도저히 나로서는 감당이 안 되는 분들이 있더라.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는 분들이 정말 있더라. 그런 사람들이. 그게 기억이 납니다. 아달랴라는 여인이 그랬을 겁니다. 그럼에도 그런 여인에게도 하나님은 회개의 기회를 항상 주셨습니다. 적어도 6년 동안 다스리는 그 6년의 기간이 그 기간 아니었겠습니까? 끝까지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습니다. 이제 남유다가 이 아달랴라는 여인이 다스리는 6년 동안에 저 북이스라엘과 다를 바 없는 우상숭배의 나라가 됩니다. 더 큰 문제는 그녀가 죽은 후에 그 암흑기가 그녀의 다스리는 때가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계속 영향을 줬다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무뎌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여간 힘든 것이 아닙니다. 상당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더 필요하게 됩니다. 몇 배나 더 많은 영적인 힘이 더 필요합니다. 따라서 평소에 깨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평소에 쉬지 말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평소에 말씀을 더 가까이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영적으로 무뎌지지 않도록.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런 고백을 해요. 사무엘상 12장 23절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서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아멘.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기도하기 쉬는 것을 죄라고 여깁니다. 그 정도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었으니까 하나님이 그를 선지자 겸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새벽에 우리가 깨어 기도하는 이 기도의 시간들, 날마다 이 새벽마다 부르짖는 이 기도가 쌓이고 쌓여서 정말 여러분의 영성이 더욱더 깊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영적인 암흑기에 하나님은 소망의 씨앗을 남겨두셨습니다. 항상 하나님은 그러십니다. 절망 가운데 그 절망의 시간만 남겨두신 것이 아니라 소망을 남겨두십니다. 우리를 어둠 속에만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빛 가운데로 끌어내십니다. 광야를 갈 때도 광야만 있는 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메추라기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고, 때로는 바위에 물이 터져서 우리를 적셔주셨고, 광야만 내버려둔 것이 아닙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암흑기에도 그 암흑을 뚫고 갈 수 있는 빛되는 믿음의 사람들 남겨두십니다. 믿습니까? 그런 사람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11절을 보시죠. 그 사람이 누군지 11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아멘. 자, 여호사브앗이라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여인은 아마도 아달랴의 친딸은 아니었던 듯합니다. 여호람 왕의 딸이긴 했으나 아달랴의 친딸은 아니었을 것이고 다른 아내를 통해 낳은 딸로 추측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모가 조카를 살린 겁니다. 고모가. 그리고 이 여인이 남편이 제사장이라고 나옵니다. 자, 보세요. 그러니까 한 악한 여인에 대항하기 위해서 한 믿음의 여인을 하나님은 또 세우셨던 겁니다. 항상 하나님 그러십니다. 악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믿음의 사람도 있단 말입니다. 선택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남은 이 남편 제사장 여호야다를 통해서 요아스가 6년 동안 살아남은 아들 요아스가 6년 동안 숨어 있다가 나중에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믿음의 가문, 예배를 지키는 제사장 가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유다 왕국의 씨앗을 남겨두셨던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믿음의 씨앗을 남겨두신 하나님. 성도님들, 어둠의 영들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소망의 씨앗 끊을 수 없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요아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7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달랴가 통치가 6년이었으니까 요아스가 1살 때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마치 성경에 나오는 다른 유아 살해 사건과 비슷하죠. 모세가 태어났을 때도 그랬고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도 그랬고 유아 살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믿음의 씨앗을 없애려는 어둠의 영들의 공격은 끈질기게 계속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그 믿음의 씨앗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계속됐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 믿음의 씨앗을 지켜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사야 6장 13절에 이런 말씀 나옵니다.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니라. 아멘. 큰 나무를 잘라내면 그 밑둥이 남지 않습니까? 뿌리가 땅으로 이어지는 밑둥, 그것이 그루터기죠. 그루터기를 그대로 놔두면 특별한 나무가 아닌 한 그대로 다시 싹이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남은 자를 상징합니다. 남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상징합니다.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지 않느냐? 나무를 베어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아무리 어둠의 세력이 강력해도 믿음의 씨앗은 남겨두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그 남은 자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이 가정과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 믿음을 지키는 영적인 그루터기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남아있는 믿음의 그루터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영적인 그 거룩한 씨앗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로 인해 새로운 생명이 솟아나게 도와주시고 새로운 생명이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마음껏 쓰시는 그루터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썩어지는 밀알 되어 나를 통해 새로운 생명이 일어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를 기대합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역사를 기대합니다. 그런 은혜의 씨앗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